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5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본문이 조금 긴 관계로 1절에서 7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아멘. 할렐루야. 굿모닝 기도에 나오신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민수기 15장입니다. 오늘 소개되는 본문 말씀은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 서원을 갚는 제사, 또 낙헌제나 정한 절기 때에 드려질 예물, 헌물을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되어지고 있습니다. 또 타국인도 같은 법도 같은 규례로 들어질 것을 이야기하며 가나안 땅에서의 양식을 먹을 때 드릴 거제에 대해서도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레위기에서 소개되어지는 제사의 내용과 흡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에서 설명하셨던 제사법에 덧붙여진 추가 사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까지 나누었던 민수기 이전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오늘 나오는 제사법에 대한 말씀은 조금은 생뚱맞고 낯선 내용이기도 합니다. 어제까지 굿모닝 기도회를 열심히 들으신 분들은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14장까지 이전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반역을 하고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습니다. 또 하나님의 징계에 대해 무엇이든 자기들 힘으로 해보려고 자기들 마음대로 가나안으로 올라갔다가 참패를 당합니다. 그렇게 14장이 마무리됩니다.
그렇게 14장이 마무리되었으면 오늘 말씀은 저라면 제가 하나님이라면 그럴 것 같습니다. 모세를 다시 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거나 화를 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었듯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 말씀은 하시는데 화를 내시거나 징계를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드릴 제사에 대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갑자기 좀 생뚱맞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것도 이미 14장 29절과 30절에 너희 중에 20세 이상으로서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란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소개되어지는 제사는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받으실 제사가 아닙니다. 오늘 말씀하신 제사는 이스라엘 자손들, 그러니까 출애굽 1세대가 아닌 2세대들에게 받으실 제사에 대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2절과 18절 두 절에 걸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2절을 다시 살펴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사법에 대해 쭉 설명을 하십니다. 이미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땅에서 드릴 제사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들어갈 땅, 가나안 땅에 대한 확신을 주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1세대들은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원망, 불순종으로 인한 죄 가운데 그들은 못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땅, 그 땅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들어갈 것이라는 소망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의 현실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행한 반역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또 참패를 경험하며 38년이라는 시간을 광야에서 더 헤매야 하는 것이 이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떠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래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다시 한번 그들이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과 좌절의 순간에 있을 때, 그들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주는 땅, 내가 인도하는 땅이라고 그 가나안을 설명하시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미래의 소망을 보게 하신 겁니다.
구약의 시대의 제사는 오늘날 예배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그 믿음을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배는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가 베풀어 주시는 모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서 바울은 이와 같이 설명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날마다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고 계십니까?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간다고 하지만 늘 현실이라는 벽에 부딪혀 쓰러지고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내곤 합니다. 나약하고 연약하여 매일 쓰러지고 넘어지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제가 최근에 주일 예배 시간에 찬양을 부르면서 눈물을 흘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제목은 예수로 사는 인생이라는 찬양입니다. 마음 같으면 찬양을 여러분들께 지금 불러드리고 싶지만 이 아침 여러분들의 귀의 안정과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제가 그 가사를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마음에 굉장히 와닿던 가사는 2절인데요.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 안의 모든 염려는 절실한 기도가 되리라. 답답한 현실 속에서 주만 온전히 바라봅니다. 삶의 무게가 내 마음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예수만 의지하는 삶 되기 원하네. 주 붙드네. 주님 시선을 거두지 않으사 주의 은혜로 감당케 하시네. 예수로 사는 인생 책임져 주시니 주께 맡기네. 입니다. 예배 시간에 이 찬양을 하는데 얼마나 눈물이 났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삶의 무게가 내 마음을 누르고 버틸 힘 없는 시간을 지날 때 그때 누구를 바라보십니까? 그 답답한 현실 속에서 누구를 붙드시고 나갑니까? 전 그 찬양을 부르는데 제 삶의 힘듦도 힘듦이었지만 내 인생에 정말 예수님밖에 없구나. 예수님만이 나를 책임져 주시는구나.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이심을 고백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힘들고 답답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과 소망이 주께 있음을, 주님만이 책임져 주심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힘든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민수기 15장의 말씀은 단순히 과거 이스라엘의 제사법에 대한 교훈을 넘어서 현재 우리에게도 중요한 적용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그분의 약속을 신뢰하는 증거이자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시간 우리의 예배가 되기 원합니다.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도 삶의 예배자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 속에서 언제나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믿음 잃지 않고 우리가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속에서 원망과 불평이 아닌 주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소망을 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모든 염려를 기도로 주께 맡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진정한 감사의 표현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거룩한 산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그 은혜로 인해 세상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과 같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루하루를 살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유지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소망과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것을 주께 맡겨드리며 우리 살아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